앞으로 발언대로 나와주시고요. 우리 송강 광주고검장님 작년에 검찰국장으로 고생하셨는데 이번 비상계엄 때는 또 마침 출장을 가셔서 만약 계셨으면 내란 주요 종사자가 되셨을 뻔했어요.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알고 나가신 거예요? 알진 않으셨겠죠? 비상계엄 많이 알았다면 당연히 저는 반대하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반대하셨겠죠? 비상계엄 선포 만약 한다면 법, 법무부에서 검토하지 않았을까요?
네, 적절한 일은 아니었다 생각합니다.
네. 예. 김창진 검-, 검사장님 대표적인 친윤 검사로 알려져 있더라고요. 뭐 본인은 아니라고 생각하십니까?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네. 그 윤석열 그리고 한동훈 후보자 인청 준비단에서 두 번 다 하셨죠?
예, 그렇습니다.
예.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인청 준비하기 편하시던가요?
어, 저는 그냥 제가 맡겨진 업무를 어, 정상적으로 수행했던 것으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네. 방-, 방금 부산고검장께서 비상계엄 당일에 비상계엄의 요건 그리고 상당히 혼란스러운 상황이었다고 하는데 본인은 어떠셨어요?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
음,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
아니, 그 당시 법조인으로서 또 현직 검사로서 그 비상계엄에 대한 인식은 어떠셨습니까?
빨리 해제되기를 바랬습니다. 빨리 해제되기를 바랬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저희가 부산고검장의 답변에 대해서 이런 것들이 의구심이 있는 겁니다. 하다못해 로스쿨생이어도 어, 국무회의가 있었는지 또 국무회의 위원들의 부서가 있었는지 네 명의 당연직 부서가 있어야 되죠. 국무총리를 비롯해서. 근데 부서가 있었는지까지는 몰라도 국회 안에 이 공수부대가 아마 진입하는 장면을 보고는 그 어떤 어, 법학 개론을 공부한 사람도 어, 아니, 아니, 아마 일반 국민들도 정말 국회로 몰려들 정도로 이 요건이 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근데 현직 법조인이자 검사인 당사자는, 검사장께서는 당연히 거기에 대해서 비상계엄이 해지돼야 된다, 요건이 안 된다고 생각하셨겠죠?
제가 뭐 지금 여러 가지 상황들이 수사 중이고 재판 중이라서 제가 드릴 수 있는 말씀은,
아니, 내란에 대한 비상계엄에 대한 인식을 물어보는 겁니다.
예, 저는 아무튼 그 상황 자체가 참담했기 때문에 빨리 국가적으로 혼란을 수습되기 위해서 해제되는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정유미 연구위원님과 문건일 변호사 앞으로 나와주세요. 정유미 연구위원님 먼저 앞 발언대에 서주시고요. 작년에 국정감사 때 창원지검장이셨어요. 그 당시 명태균 수사 지휘하는 검사장이셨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때 제 질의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수사 요청하겠다라는 요청에 대해서 입에 단내가 나도록 열심히 하고 있다 했어요.
네, 단내 났습니다.
단내 나셨습니까? 근데 왜 강혜경 씨가 휴대폰을 또 피씨를 임의 제출하겠다고 했는데 굳이 임의 제출 안 받으셨어요? 왜?
강혜경 씨 휴대폰은 이미 제가 부임하기 전부터 임의 제출을 받아서 분석을 하고 있었던 걸로 알고.
근데 굳이 압수수색 영장을 통해서 포렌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제출을 받은 걸로 종료하는 것이 아니라 포렌식에 대한 조사를 왜 굳이 임의 제출 형식에 따른 포렌식을 하지 않고 압수수색 영장을 통해서 했냐는 겁니다.
명태균 수사 입막음이었습니까?
임의 제출 형식의 포렌식과 압수수색 영장에 의한 포렌식이 어떻게 입막음 차원에서 차이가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것 때문에 아마 차차 밝혀졌지만 비상계엄을 하게 된, 또 조급하게 실행하게 된 이유가 밝혀질 거라고 봅니다.
아, 그렇게 연결이.
알겠습니다. 일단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문건희 변호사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왜 이 강혜경 씨가 휴대폰이나 피씨 등을 임의 제출하겠다고 했는데 임의 제출하면은 포렌식의 대상이 아주 광범위하게 확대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압수수색 영장을 통해서 포렌식을 하면 이 특정된 압수수색 영장의 범위 내에서 포렌식을 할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거기에 대한 의견 좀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일단 이천이십사 년 사월경부터 강혜경 씨가 이제 조사를 받기 시작하시면서 처음에 휴대전화를 임의 제출하셨고요. 그 이후에 본인이 갖고 계신 이제 피씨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임의 제출을 하겠다라고 여러 차례 언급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창원지검이 이천이십사 년 구월경 압수수색 영장을 발부받아서 이제 피씨 등을 압수수색을 했고요. 그 영장 기재 사항 중에서 조금 의문이었던 것은 일단은 그 임의 제출 의사를 밝혔음에도 불구하고 영장 말미에 이렇게 기재를 했더라고요. 명태균 등 인원들에 대해서는 이제 압수수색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수사의 공정성 문제로 인해서 이 사건 압수수색 영장을 신청합니다라고 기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뭐 법조인으로서 봤을 때 수사의 공정성이라는 것은 뭐 압수수색을 이제 임의 제출을 하지 않는 인원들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하지 않는 문제가 뭐 발생을 할 수는 있겠지만 임의 제출 의사를 밝혔고 이미 실행한 사람에 대해서 뭐 굳이 똑같이 압수수색을 받아야 할 그런 공정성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해당 사건은 서울경찰청과 대구경찰청에서 수사하고 있죠.
네, 맞습니다.
오세훈 시장과 홍준표 전 시장에 대한 수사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해당 수사팀이 근데 왜 수사가 좀 이렇게 지연되느냐 어렵냐라는 의견에 대해서 검찰에서 제대로 수사 자료를 제공하지 않는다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음, 일단은 그 올해 오월경에 서울청이랑 대구청에서 저희에게 직접 연락이 왔고요. 저희에게 연락이 와서 그 강혜경 피씨, 명태균 피씨 등 포렌식 자료들 분석한 자료가 있으면 좀 제출을 해달라라고 요청이 왔습니다. 일단은 검찰이 이미 가지고 있을 텐데 왜 저희에게 요청을 하시냐라고 되물었더니 일단 검찰이 그 부분을 공유해주지 않는다라고 답변을 들었고요. 그 부분과 관련해서 제가 이제 관련 수사준칙을 찾아본 결과로는 어, 검찰이 가지고 있는 자료들을 경찰이 공유받을 수가 있거든요. 수사 기록뿐만 아니라 증거들 같은 경우에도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공유를 한다라고 이제 수사준칙에는 되어 있는데 일단 창원지검에서는 그 부분을 공유해주지 않은 특별한 사정이 어떤 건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모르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오세훈 시장과 박형준 부산시장까지 모두 여론조사 자료 또는 대납 관련 자료를 모두 이천이십사 년도부터 창원지검이 확보하고 있다는 겁니다. 심지어 거기에 강혜경 씨가 임의 제출 형식으로 포렌식을 하겠다고 했는데도, 제출하겠다고 의사를 냈는데도 굳이, 굳이 그걸 거부하고 압수수색영장 범위 내에서만 포렌식 하겠다고 창원지검장이 한 겁니다. 그러면서 무슨 검사들이 입에 단내가 납니까? 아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는데 어찌되었건 여기에 대해서 이 해당 검찰 측의 사-, 이 수사 자료 요구 공개적으로 하십시오. 이 자리를 빌어서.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그, 어, 검찰이 경찰청의 수사 기록을 공유를 안 해주셔서 저희 변호인단이 특히 제가 몇 달 동안 고생을 해서 포렌식 자료를 분석해서 일단 특검에 제출은 했습니다. 김, 네, 김건희 특검에 제출은 했고요. 다만 여러 가지 좀 상황이 있다 보니까 김건희 특검에서는 이 명태균 게이트 관련한 여러 가지 비공표 여론조사와 관련된 위법성 그리고 그 대납에 대한 불법성에 대해서까지는 수사가 조금 뭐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뭐 특검이 끝나고 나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제 그 관련 사건들이 일단은 계속 진행이 되겠죠. 계속 진행이 된다라고 하면 뭐 저희 변호인단이 정리한 자료 같은 경우에는 계속 공유를 해드리겠지만 증거 법리상으로 봤을 때 당사자가 뭐 임의 제출한 자료라든지 일단 그런 부분들이 각 청에 공유가 되어야 그것들이 나중에 증거 능력을 비로소 가지고 그 담, 당사자들 이제 홍준표, 뭐 오세훈 뭐 이런 비공표 여론조사 관련된 인원들이 재판 과정에서 뭐 위법 수집 증거다라고 하면서 다툴 여지가 조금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창원지검이든 어디든 검찰에 빠르게 자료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